안녕하세요. 김유라입니다. 오늘은 부자 아빠 가난 아빠라는 책 가지고 왔어요. 이 책은 제가 이제 부동산 투자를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준 책이고, 어떻게 하면 레버리지를 이용해가지고 부자가 될 수 있는지 그런 것도 알려준 책이고, 뭐 제 주변에 뭐 많은 분들, 부자 되신 분들, 그리고 뭐 어마어마하게 큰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로버트 기요사키 덕분에 나는 지금 이 자리에 오게 됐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책이 지금 이천십이 년도에 발간된 개정판인데 이 당시에 삼백만 부 베스트셀러니까 뭐 어마어마하죠. 제가 십 년 전에 이 책을 읽고 지금 또 읽으면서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감동적으로 읽었, 읽었어요. 왜 눈물이 났냐면, 어, 이런 얘기를 누가 해줄까? 누가 나에게 이런 얘기를 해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눈물이 막 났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도 이 책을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앞으로 로버트 기요사키의 다른 책들도 다 저는 리뷰를 좀 해볼 생각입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난한 부모들은 돈에 대해 무엇을 가르칠 수 있을까? 그들은 이렇게 말할 뿐이다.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거라. 이런 집의 자녀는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도 가난한 사람의 재정 계획과 사고방식을 갖게 될 수 있다. 배움은 아이 어렸을 때 이루어진다. 슬프게도 학교에서는 돈을 가르치지 않는다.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 은행가, 의사 혹은 회계사가 평생 동안 금전적으로 곤경을 겪을 수도 있다. 자, 가난한 아버지, 친아버지가 가난한 아버지였고 친구 마이크의 아버지는 당시에 슈퍼마켓을 여러 개 가지고 있는 부자 아버지였어요. 그 부자 아버지는 중학교를 중퇴한 학벌도 별로 없는, 그리고 친아버지는 교사였어요. 그냥 공무원이죠. 그래서 가난, 가난한 아버지는 항상 이렇게 말했대요. 그런 거 살 돈 없다라고. 하지만 부자 아버지는 그런 말을 입에 담지 못하게 했대요. 대신 이렇게 자문하도록 시켰대요. 내가 어떻게 하면 그런 걸 살 수 있을까? 라고. 갖고 싶은 게 있으면 돈이 없으니까 못 산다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이걸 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했대요. 한 아버지는 이렇게 했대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직장을 구해야 한다. 다른 아버지는 이렇게 충고했다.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투자 대상을 찾아야 한다. 한 아버지는 이렇게 얘기했다. 내가 부자가 될 수 없는 이유는 너희들이 있기 때문이다. 요즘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하죠. 아이를 낳으면 뭐 돈을 못 쓰니까 아이를 낳지 않겠다. 아이를 낳으면 부자가 될 수 없다. 가난해진다. 아이를 낳지 않겠다. 결혼하지 않겠다. 다 이게 가난한 사람의 사고방식이에요.
부자 아버지는 이렇게 얘기했다. 내가 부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너희들이 있기 때문이다. 저는 아이가 셋이에요. 열두 살, 열 살, 일곱 살. 아이가 셋인데 남편이 외벌이로 있으면서도 제가 셋을 낳을 수 있었던 이유는 나는 부자가 될 수 있어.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살면은 음, 부자가 될 수 있어. 라는 마인드를 누가 심어줬냐면 로버트 기요사키가 바로 심어준 거예요. 저는 아이 셋을 낳으면서도 불안하지가 않았어요. 왜? 아이에게 저는 이 가난, 가난한 아버지의 교육, 뭐 좋은 학교 나와서 좋은 직장 구해야 한다라는 생각이 저는 없으니까. 그러면 아이에게 <laughs> 과도한 교육비를 투자할 필요도 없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나는 돈에 관심 없어요 라고 얘기한대요. 하지만 그런 사람들도 하루에 여덟 시간씩 일을 한다. 그건 진실을 거부하는 행동이야. 말로는 관심 없다고 하면서 돈을 벌기 위해서 계속 일을 하죠. 자, 부자 아버지는요, 부자가 되는 방법을 알려주겠다고 하고 아홉 살짜리 로버트 기요사키를 자신의 편의점에서 일을 하도록 시켰대요. 처음에는 아주 작은 월급을 줬고 시급을 줬고 나중에 불평불만을 가지니까 시급이 중요한 게 아니라 머리를 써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네가 배워봐라, 현장에서. 그래서 그 <laughs> 불평불만을 했더니 그 다음부터는 월급을 주지 않았대요. 자, 이렇게 말했어요. 머리를 쓰고 무보수로 일하렴. 그러면 조만간 내가 너희들에게 줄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낼 테니까. 너희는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게 될 거다. 대부분 사람들은 그런 기회를 보지 못해. 왜냐하면 그들은 항상 돈과 안정만 찾거든. 대부분 사람들은 월급만 찾아요. 시급이 얼마다. 끝. 시급만 받으면 더 이상 노력하지 않아요. 시급을 주지 않음으로써 스스로 돈을 버는 사업가의 마인드를 키워주려고 아홉 살짜리 아이, 자기 아이와 로버트 기요사키한테 이런 일을 준 거죠. 근데 어느 날 그 만화책을 표지를 반으로 자르고 있던 걸 봤어요. 왜 그렇게 하는지 봤더니 이제 유통기한이 다 돼가지고 표지는 뭐 만화책 배급업자를 주고 그다음에 뭐 잘라서 버리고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물어봤대요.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그러니까 그냥 버린단다. 잘라낸 표지는 만화책 배급업자가 새 만화책을 가져올 때 건네주지라고 얘기했대요. 마침내 만화책 배급업자가 도착하자 우리는 그에게 우리가 만화책을 가져도 되는지 물어봤대요. 다행스럽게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 너희가 이 가게에 일하고 마, 일하고 만화책을 어디다 팔지만 않으면 괜찮다라고 했대요.
마이크와 로버트 기요사키는 마이크 집 지하에 있는 빈 방에 수백 권의 만화책을 쌓기 시작했대요. 얼마 뒤 우리의 만화책 도서관이 공개되었다. 우리는 공부를 좋아하는 마이크의 여동생을 사서로 고용했다. 마이크의 여동생은 입장료로 아이들 십 센트씩 받았고 도서관은 매일 방과 후 두 시 반부터 네 시 반까지 문을 열었다. 당시에 만화책 가격이 한 권에 십 센트였으니 아이들에게도 엄청난 이익인 셈이었다. 무엇보다 가장 훌륭한 점은 우리가 직접 자리를 지키지 않아도 우리 사업체가 저절로 돈을 벌도록 했다는 것이다. 즉, 돈이 우리를 위해 일한 셈이다. 바로 이런 거를 찾을 수 있는 안목을 키워주려는 게 이 부자 아빠의 목적이었던 거예요. 부자가 부자 되는 이유. 자산 부분이 지출을 상쇄하고도 남을 정도로 충분한 수입을 창출하기 때문이다. 자산, 자산에서 들어온 현금 흐름이 돈을 쓰고도 남기 때문에. 남는 돈은 그럼 다시 자산으로 재투자된다. 여기서는 부동산을 많이 얘기하고 있어요. 부동산 수입으로 쓰고 남아요. 남는 돈을 또 부동산을 사는 거죠. 그러면 자산 부문은 계속 불어나고 자산이 창출하는 소득, 뭐 월세 소득이라든가 양도 차익이 계속 함께 증가하는 거예요. 그 결과 부자는 점점 더 부자가 되는 것이다. 재산이란 사람이 앞으로 생존할 수 있는 능력이다. 다시 말해 내가 오늘 일을 그만둔다면 앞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생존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이다. 자, 만약 우리가 일 년에 삼천만 원을 쓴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생활비랑 뭐 밥값이랑 뭐 월세랑 다 합쳐 삼천만 원이에요. 한 가족이 살려면. 근데 내가 지금 현금이 통장에 뭐 삼억이 있다. 그러면 십 년 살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재산. 재산은 생존의 능력입니다. 재산이 적으면 일을 그만뒀을 때 더 이상 오래 살 수가 없는. 그러니까 여기서 재산을 자꾸 불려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산에서 비롯되는 현금 흐름보다 지출을 적게 유지하는 한 나는 임금 이외의 다른 수입원을 통해 더욱 부자가 될 수 있다. 같은 얘기가 계속 반복되고 있죠. 부자는 자산을 산다. 가난한 이들은 오직 지출만을 한다. 중산층, 중산층은 부채를 사면서 그것을 자산이라고 여긴다라고 합니다. 자, 자신을 위해 돈이 일을 하, 하게 하려면 뭘 해야 할까? 맥도날드 창업자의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오늘날 맥도널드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단일 조직이다. 심지어 천주교회보다도 더 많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다. 맥도널드는 미국은 물론 전 세계의 가장 비싼 교차로와 거리 모퉁이에 있는 땅들을 갖고 있다. 버거킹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그들은요, 그 햄버거를 팔아서 돈을 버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가장 좋은 요지에 땅을 삽니다. 자, 땅을 살 때 여러분 레버리지를 이용하려면 대출을 내야 돼요. 그럼 대출 이자가 나가겠죠. 그럼 대출 이자를 뭘로 내냐면 햄버거를 팔아서 내는 거예요. 그러면 땅 대출에 이자만 나오면 오케이인 거죠. 더 이상 많은 수입이 나지 않아도, 햄버거를 어마어마하게 팔지 않아도 땅에 대한 이자는 충분히 낼 수 있는 거죠. 건물도 낮게 뭐 일 층, 이 층 이렇게 지어요. 사실은 여러분 이 교차로 모퉁이에 있는 땅들은요, 건폐 용적률이 많이 나와서 더 높게 지어도 상관없습니다. 낮게 짓는 이유는 낮게 지어서 오랫동안 보유해서 이 땅값이 수배에서 수십 배 오를 때까지 지켜보다가 나중에 파는 거예요. 누구한테? 그 땅에 높은 고층 빌딩을 지을 뭐 대기업 사옥으로 팔 수도 있고요. 병원 메디컬 빌딩으로 팔 수도 있어요. 미리 선점하는 거예요. 음. 맥도날드, 버거킹 이런 거는 상권이 좋지 않은 사람들 지나가다가 올 수 있는 그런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 호텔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laughs> 요지에 있는 땅을 소유함으로써 지가 상승을 노리는 게 주요 목적입니다. 어, 대기업의 많은 공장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공장을 이상한 데 짓죠. 음. 그런 것도 여러분이 이런 책들을 읽으면서 많이 볼 수 있어요. 저도 이제 로버트 기요사키를 통해서 깨우치게 됐죠, 그거를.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시스템 사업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 내가 없어도 되는 사업. 소유자는 난데 관리와 운영을 다른 사람이 하는 사업. 두 번째는 주식. 세 번째 채권. 네 번째 수입을 창출하는 부동산. 자, 내가 사는 집은 수입을 창출하는 부동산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는 자산이 될 수 없어요. 다섯 번째 어음이나 차용증. 돈을 빌려주고 받은 거. 여섯 번째 음악, 원고, 특허 등 지적 자산이 되는 로열티. 일곱 번째 그 외 가치를 지니고 있거나 소득을 창출하거나 시장성을 지닌 것. 자, 부자 아버지는 내가 좋아하는 자산을 취득하라고 말했다. 좋아하지 않는다면 신경을 쓰지 않게 되지. 여러분들한테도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런 것들 중에 주식, 채권, 부동산, 음악, 원고, 특허 되게 많아요. 이 중에 내가 좋아하는 걸 선택하세요. 반면에 부동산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부동산을 사지 말아야 한다라고 써 있습니다. 싫어하면 여러분 잘할 수가 없어요. 왜? 좋아하고 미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laughs> 만약에 우리가 음악을 싫어하는데 음악을 잘할 수 있을까요? 안 돼요. 그러니까 잘하는 것.
내 아내, 아내와 나는 아파트 임대료로 추가 소득을 벌었을 때 아내는 벤츠를 샀다. 아내는 벤츠를 사기 위해 따로 일을 하거나 노력을 들일 필요가 없었다. 왜냐하면 아파트 그 자체가 벤츠를 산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요, 충동적으로 사치품을 사고 신용카드로 사고, 신용카드로 사치품을 사면 결국 그 물건의 싫증을 내기, 내게 되기 쉽다고 합니다. 왜? 카드빚은 재정적으로 부담이 되기 때문에 마음의 부담이 되니까 가지고서도 만족스럽지 못한 거예요. 할부로 사놓고 기쁘지 않아요. <laughs> 스트레스 받죠. 저는 어쨌든 이런 걸 보면서 아, 물건을 사거나 소비를 하지 말고 돈을 모아야겠다라고 다짐을 하고 남편 월급 이백오십에서 백이십오만 원씩 막 미친 듯이 저축을 했어요. 돈을 쓰면은 가난으로 가는 지름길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죠. 기업이 널리 퍼진 것은 기업의 소득세율이 개인의 소득세율보다 낮기 때문이다. 더구나 특정 분야의 지출금은 세전 금액으로 처리할 수 있었다. 자, 부자들이 회사를 가지고 있고 기업을 운영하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항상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의 뭐 세금 문제라든가 정부에서 많은 전투가 있었지만 그 전투에서 패배하는 쪽은 늘 지식이 부족한 이들이라는 것이다. 그들은 매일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나 부지런히 일터에 가고 세금을 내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부지런한 사람들이 새로운 법률과 새로운 세법 같은 걸 알지를 못하니까 계속 세금만 많이 내고 절세도 모르고 부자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전 항상 시간을 내서 독서를 해라라 강조하고 있어요. 책을 읽으면 새로운 세계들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금융 아이큐를 높여라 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학교 공부가 중요한 게 아니다. 금융 아이큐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걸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아요. 자, 네 분야의 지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대요. 첫 번째, 회계. 이것은 재무를 관리하고 숫자를 이해하는 능력이다. 두 번째, 투자는 투자예요, 투자. 투자는 돈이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한 과학이다. 세 번째는 시장에 대한 이해라고 합니다. 이것은 수요와 공급의 과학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네 번째는 법률입니다. 세금 혜택을 잘 아는 사람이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해요. 세금 혜택, 소송 이런 거를 어떻게 해야지 내가 이기고 지는지를 알아야 돼요. 요거 세 가, 네 가지. 회계, 투자, 시장에 대한 이해, 법률. 여러분 이 모든 것을요, 책으로, 독서로 배울 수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어, 저는 다 책으로 배웠어요. <laughs> 지방에 있었고 아이 셋을 키우고 있느라고 뭐 강의 들을 시간도 없고 했기 때문에.
오늘날에는 정보가 바로 재산이다. 옛날에는 땅이 재산이었대요. 삼백 년 전에는 땅이 재산이었어요. 지금은 아니래요. 정보가 재산이래요. 우리의 기회가 온 거죠. 가장 시의 적절한 정보를 가진 사람이 부를 소유한다. 문제는 정보가 빛의 속도로 전 세계로 퍼진다는 것이다. 새로운 부는 땅이나 공장과는 달리 국경이나 경계선으로 제한할 수가 없다. 변화는 더욱 빠르고 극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엄청난 수의 백만장자들이 탄생할 것이며 동시에 뒤처지는 자들도 생겨날 것이다. 여러분 지금 유튜브에 제이플라라고 커버송 부르는 가수가 전 세계로 음악이 퍼져나가고 있어요. 많은 가수들이 <laughs> 저작권을 가지고 그 사람에게 항의를 하지 않고요. 어, 그 사람의 곡이 아니니까 문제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제이플라에게 제발 내 노래를 불러줘. <laughs> 제이플라 그 노래를 부르면 뜨니까. 예. 너무 신기하죠. 전 세계 유명한 팝 가수들이 우리나라에 있는 그 제이플라한테 노래를 불러주라고 하는 거야. 이게 진짜 정보가 빛의 속도로 퍼져나가고 엄청난 수의 백만장자들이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유튜브만 해도 어마어마하죠. 시대가 엄청나게 빨리 변하고 있어요. 자, 어떤 부동산 투자의 사례가 되게 많이 나옵니다. 물론 달러로 나와 있어서 복잡하기는 해요. 우리가 계산하기에. 자, 엄밀히 말해 나는 이 거래에 한 푼도 들이지 않은 셈이다. 그러므로 내 투자 수익률은 무한대이고 이것이 바로 한 푼도 들이지 않고 많은 돈을 버는 방법이다. 한 푼도 들이지 않고 많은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음. 여러분 이 책을 보고 그렇다, 나도 할 수 있다, 가능하다라고 믿는다면 가능합니다. 하지만 에이, 우리나라는 아니야, 이제는 끝났어 라고 하면 그 가능성을 볼 수 없어요. 저는 이렇게 했고 최근에도 뭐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완전히 로버트 기요사키를 신뢰하고 이 부자가 되는 시스템을 믿고서 그것만 바라봅니다. 안 될 거야, 뭐 경제가 어려워, 이런 핑계를 대면 그걸 기회를 보지 못해요. 물론 확률은 좀 떨어지긴 하죠. 자기가 하는 일을 잘 알면 도박이 아니다. 무작정 돈을 붓고 기도를 올린다면 그게 바로 도박이다. 잘 모르면서 뭔가를 해놓고 올라라 올라라 돈, 돈 벌고 싶다라고 하면 그게 투기라는 거죠. 창조를, 투자를 창조하는 투자가가 되려면 세 가지 중요 기술을 익혀야 된대요. 첫 번째, 다른 사람들이 놓친 기회를 찾으라. 두 번째, 자금을 조달하라. 자금은 은행에서 조달할 수 있지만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조달해라. 우리나라는 전세자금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똑똑한 사람들을 조직화하라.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을 고용해서 함께 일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배울 것이 많지만 대신 그 보상이 엄청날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다른 사람들 놓친 기회를 찾는 게 일 번이에요. 이걸 하려면 여러분이 기본적인 지식과 안목이 있어야지 가능하겠죠. 그래서 계속 금융 지식을 배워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부자 아버지는 이렇게 말했대요. 많은 것에 대해 조금씩 알아야 한다. 그래서 로버트 기요사키는 부자 아버지의 회사에서 여러 해 동안 서로 다른 분야에서 일을 했대요. 회계부서에서 일하고 세일즈, 예약, 마케팅 부문에서도 일했대요. 그리고 은행가, 변호사, 회계사, 중개인을 만나서 회의를 할 때 우리도 늘 그 자리에 함께 참석시켰어요. 그분은 우리가 그분이 운영하는 모든 측면에 대해서 조금씩 알기를 원했대요. 자, 그렇게 모든 걸 알고 나서부터는 뭘 배우라고 했냐면 리더십을 배우라고 했어요. 부자 아버지는 많은 돈을 기부했다. 교회와 자선단체, 그리고 그분이 세운 재단에도 말이다. 그분은 돈을 받기 위해서는 돈을 줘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돈을 주는 것은 대부분 위대한 부자 가문들의 비결이었다. 록펠러 재단과 보드 재단 같은 단체가 있는 것도 그런 이유다. 이들 단체들은 가문의 재산을 취하고 늘리며 그것을 영원히 줘버리기 위해 세워진 것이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재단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돈을 한 번도 잃어본 적 없는 부자를 만난 적도 없다. 자, 부자는요, 돈을 다 잃어본 경험이 있어요. 사업하다 말아먹기도 하고 투자했다 실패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한 푼도 잃어본 적 없는 가난한 사람들은 많이 만나보았다. 바로 투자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다. 투자를 하지 않으면 한 푼도 잃을 일이 없어요. 근데 한 푼도 잃어본 적이 없는 가난한 사람들은 뭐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계속 투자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 자신에게 먼저 지불하라라고 얘기했어요. 금전적으로, 정신적으로, 재정적으로. 그럼 더 강해질 수 있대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의 돈을 어디에 쓰고 있는지를 보세요. 남에게 쓰고 있는지 나에게 쓰고 있는지. 저는 제 돈을 다 저에게 지불해요. 저의 교통비, <laughs> 어, 저의 밥값, 그 다음에 저의 책값. 주로 그렇게 지불합니다. 나를 성장하기 위해서. 오만함을 극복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내가 아는 것이 돈을 벌게 해준다. 내가 모르는 것은 돈을 잃게 만든다. 나는 오만하게 굴 때마다 돈을 잃었다. 왜냐하면 오만할 때 나는 내가 모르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고 진심으로 믿기 때문이다.
그래서 저도 제가 아는 것만 하고, 전 항상 얘기해요. 상대방이 뭐 투자하고 싶대요. 물어봐요. 제가 질문을. 그럼 대답을 잘 못해요. 그럼 모르면 하지 마세요라고 얘기합니다. 네. 위험할 수 있어요. 로버트 기요사키는 스물여섯 살에 경매 부동산을 사는 법이라는 주말 강좌를 들었대요. 그리고 공식을 배웠다고 합니다. 다음에 할 일은 내가 배운 것을 실제로 행동에 옮기는 일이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서 중단하고 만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계속 파생 상품도 배우고 상품 옵션 거래도 배우고 카오스 이론, 그리고 그 카오스 이론을 배울 때 핵 물리학, 우주공학 박사들이 가득했대요. 뭐 투자 상품 강좌도 운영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계속 배우면서 한 거죠. 빵 반죽을 배울 때도요, 가장 빠르게 반죽하는 법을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많은 것들을요, 세상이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신속하게 배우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얼마나 빨리 배우느냐가 중요하다. 이 기술은 그야말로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하다. 저는 이 빨리 배우는 방법으로 독서를 택했어요. 다양한 방법을. 강의를 들으려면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교통비에다가 아이도 맡겨야 하고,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말로 하면 여러분 말하다가 멈추기도 하고 쉬기도 하고 말의 템포가 있기 때문에 글보다 말이 훨씬 느립니다. 저는 뉴스를 보지 않고 뉴스 이제 텍스트를 읽어요. 뉴스는 한 번 보는데 이 분, 삼 분 걸리지만 텍스트 읽는데 저는 삼십 초도 안 걸리거든요. 그냥 그런 식으로 빨리. 많은 분이 독서를 뭐 정독하세요 라고 묻는데 전 발췌독을 합니다. 빠르게 스캔해서 내가 원하는 것만 탁탁탁탁 찝어가지고 발췌해가지고 그 부분만 가져와요. 어, 그리고 많은 분들이 경매로 뭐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뭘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이렇게 많이 물어봐요. 근데 이 책에 이렇게 나오죠. 다음에 할 일은 내가 배운 것을 실제로 행동에 옮기는 일이었다. 여러분, 이게 돈을 벌 수 있을지 없을지 남에게 물어보지 말고 그냥 하세요. 그냥 해서 잃던지 따던지. <laughs> 그거는 따, 잃, 잃을 수도 있고 될 수도 있지만 그 안에서 배워야지 그걸 판단을 하면 안 돼요. 음. 내가 믿고 충분히 준비하고 할 수 있다고 믿으면 분명히 돈을 법니다. 부자는 자산을 사고 가난한 이는 오직 지출만 한다라고 쓰여 있어요. 저는 이 책을 읽고 돈을 더 이상 쓰지 않고 모아야겠다. 내가 월급이, 우리 신랑 월급이 이백오십만 원밖에 안 되지만 내가 아이를 두 명, 세 명 키우고 있지만 난 이 수입의 오십 퍼센트 저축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독하게 저축을 해서 제가 투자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줬던 바로 그 책입니다. 로버트 기요사키 부자아빠 가난아빠 일 권과 함께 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